안녕하세요, 쭈레입니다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왔어요. 이렇게 택배를 당일에 바로 개봉하는 삶. <laughs> 바로 리나슈슈 리본 타입을 메이크업을 보냈다가 4주의 기다림 끝에 받아보게 되었는데요. 리본 타입의 몰드를 좋아하지만 디폴트 메이크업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애정이 좀 묘했었는데 메이크업도 보내려고 해도 어디가 좋을까 계속 고민하게 되고 그랬다가 이번에 운명같이 메이크업을 보내게 되었어요. 그럼 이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샵주님이 이렇게 간식을 넣어주셨어요. 사실 택배를 들고 오면서 뭔가 덜그럭거리고 무게가 <laughs> 무거운 것 같아서 뭐지? 수상 적다 싶었는데 이런 것을 <laughs> 저는 헤드만 덜렁 보냈는데 죄책감이. <laughs> 이게 헤드인 것 같은데 헤드도 얼른 개봉해볼게요. 짠! 저희 집 리본 아즈는 이렇게 샤방샤방한 새 얼굴로 도착했답니다. 샵주님이 메이크업을 하시고 사진도 올려주셨는데 이 사진만 봐도 너무 예뻐서 기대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정말 기대 이상 쉐딩도 섬세하고 빵빵해서 너무나도 제 마음에 들어요. 공지사항에는 기간도 4주에서 7주로 되어 있어서 여유롭게 2달 정도 생각했는데 정말 빠르게 4주 만에 완성하셔서 보내주셨답니다. 그럼 원래 아즈에게 꼈었던 안구가 어딨더라? <laughs> 그걸 껴주고 오겠습니다. 안구 어디다 놨더라? 아즈는 이렇게 안구까지 착용하고 왔답니다. 그럼 이제 헤드 연결을! 그리고 아즈를 위해서는 아니지만 최근에 리나슈슈 언더 더 미슬토 리본 디폴트 의상을 <laughs> 구매해서 이 옷을 입히고 사진을 남기려고 해요. 그럼 사진으로 뵐게요. 안녕!
조금은 이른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찍어준 아즈. 미슬토 리본 디폴 원피스는 리본이 약한 게 아쉬웠지만 선명한 붉은색과 도톰한 코듀로이 원단이 너무 포근하고 예쁘더라고요. 새로 세수해서 깊이감 있는 얼굴이 된 아즈랑도 잘 어울리는 느낌. 붉은 도톰한 입술과 발그레한 볼, 코가 겨울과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즈를 볼 때마다 메이크업을 갈아줄까 말까 어디를 보낼까 하며 오랫동안 고민을 해서 그런지 속 시원하기도 하고 애정이 퐁퐁 솟아나네요. 그럼 새 얼굴이 된 아즈도 잘 부탁드려요.